마지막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시간이 벌써 4시가 다 된 것 같아서 또 저희 요 마지막 발표를 끝으로 또 토의가 잠깐 있을 예정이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최근에 이제 그 뉴저지 UFO 사건이 좀 이슈가 많이 되고 있고 그래서 여기 오신 전문가분들의 의견도 좀 같이 한 번씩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그렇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마지막 발표는 제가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원래 다른 분 하기로 하셨다가 그동안 저희 학회에서 매년 이렇게 자료를 만들고 있긴 했는데 한 해 동안 일어났던 일들을 이렇게 한 번씩 정리를 해서 보고 드리는 게 좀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어서 아까 그 서종환 소장님께서는 국내에서 이렇게 접수 받으신 그 제보 받으신 내용을 가지고 어떤
애정 있게 하셨어요.
분석하신 내용을 이렇게 설명을 해주신 거고, 저는 국내뿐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지난 한 해 동안 어떤 이슈들이 있었는지를 쭉 한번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하고 같이 이렇게 쭉 둘러보고 앞으로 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도 같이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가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큰 주제는 이렇게 되고요. 가장 먼저 이제 저희가 뭐 UFO라고 하는데 저희 이제 UAP, UFO, 뭐 IAF 뭐 여러 가지 용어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먼저 잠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3년 전에 처음 그 제1회 정기학술대회 때 사실 이 그림을 가지고 설명을 드렸는데, UFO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는데 이 IAP 또는 UAP 뭐 이런 용어들은 조금 생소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잠깐 짧고 굵게 그냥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약어들을 보시면은 쉽게 이해가 되실 건데, 원래 최근에 이제 저희 학회 이름을 UFO 학회였다가 UAP 학회로 이제 변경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지금 최근에 이제 글로벌 그 대세가 이 UAP라는 용어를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UAP라는 게 미확인 뭐 공중현상 이렇게 해서 뭐 꼭 그 저희가 생각하는 그 UFO를 포함해서 이제 좀 더 넓은 의미의 이제 영역으로 이렇게 했는데, 또 최근에는 이게 뭐 꼭 공중의 현상뿐만 아니고 여러 가지 이제 미확인 현상들을 모아서 이제 UAP라고 이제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요거에 반대되는 말이 이제 IAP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un이 붙었냐 안 붙었냐의 차이인데, 요거는 이제 확인된 그런 현상들입니다. 그래서 뭐 아까 서종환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지만 대부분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이게 뭐 형광등 사진인지 거울에 비친 뭔지 뭐 이런 것들은 전부 다 IAP라고 이제 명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AP와 UAP는 약간 이제 반대 의미가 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UFO는 말 그대로 이게 이제 그냥 미확인 비행 물체라고 하기엔 조금 뭔가 아쉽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다 말씀들은 안 하시지만 은연중에 아, 이게 외계로부터 왔다. 그러니까 지구상의 기술이 아니다. 이런 것들을 좀 포함하고 있는 그런 게 아닌가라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이제 저희가 포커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런 UFO의 특징들을 이제 뭐 쭉 적어봤는데 사실 이거 뭐 적은 거 가지고 보는 것보다 이런 그림을 보시는 게 제일 낫죠. 뭐 순간적으로 나타났다가 사라진다든지 아니면 좌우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비행 물체가 있다든지 뭐 아니면 아래 위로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거는 기존에 이제 지구상의 기술로는 사실 구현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것들이죠. 아니면 뭐 이렇게 지그재그로 날아간다든지. 그래서 아까 이제 서종환 소장님께서 제보 받으신 사진들을 자세히 보시면 이런 어떤 특징들을 가지는 사진들은 별로 안 보이실 겁니다. 왜냐하면 그냥 평범하게 수평으로 날아간다든지 수직으로 올라간다든지 제가 볼 때는 거의 99%는 그거는 IAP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현상들, 이런 현상들이 보이면 요거는 좀 이제 한번 이렇게 갸우뚱하고 이제 좀 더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 그거랑 이제 이어서 그러면은 아주 우리가 흔하게 이제 UFO랑 UFO가 아닌 것들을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빠르게 이제 설명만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제일 큰 게 바로 이 휴먼 에러라고 하는데, 사람이 이제 착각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래서 요거는 그 프랑스에 있는 게펜이라는 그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사이트에 공식적으로 올라와 있는 부분이고요. 대략 이제 10m 정도를 넘어서면 눈과 뇌는 알려지지 않는 현상의 거리를 추정할 수 없다. 이게 이제 핵심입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상대적인 뭔가의 크기나 거리나 속도나 이런 거에 이제 익숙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하늘에서 뭔가 점이 하나 보인다고 해서 이게 추정컨대 뭐 10m다, 100m다, 뭐 1km다 이렇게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과학적으로는. 그래서 여기 아래쪽에 보시는 이 그림이 있는데, 누워서 하늘을 보는데 200m에 떠 있는 게 400m를 이동하는 거랑 비행기가 20km를 이동하는 거, 그리고 국제 뭐 ISS 이제 그 위성 같은 것들이죠. 그런 것들이 800km를 이동하는 게 사실 속도는 다 이제 2분 동안 관찰이 되는 건데 높이가 다 틀리지 않습니까? 근데 다 점으로 보이는 거죠. 그럼 이게 뭐 10m, 뭐 몇백 메다인지 몇 킬로인지를 사실 판단하기가 사람으로서는 정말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그쪽 그 사이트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사례들을 쭉 모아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들은 여러 사이트들에 있는데, 제가 이제 여기서 뽑았던 내용들은 이제 애니그마라고 수수께끼라는 제목에 이제 그 사이트가 있습니다. 거기 들어가 보시면 최근에 가장 이제 미국 쪽에서 활동을 많이 하는 UFO 그 인공지능 분석하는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참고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기서 보면 착각하기 쉬운 것들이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궤도상의 물체, 그래서 뭐 아까 국제우주정거장이나 위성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가는데 실제로 보면 이게 비행기인지 위성인지 뭐 달인지 잘 구별이 안 됩니다. 이 점으로 보이기 때문에. 근데 시간에 타임랩스를 찍어보면 이렇게 궤적이 이제 보이죠. 궤적도 보이고 아까 소 소장님 말씀하셨지만 요거 추적하는 프로그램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프로그램 돌려보면 바로 그 자리에서 실시간으로 내 머리 위에 떠 있는 인공위성이나 비행기나 여러 가지들을 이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특징들이 있는 것들은 이런 거다. 그래서 신고하지 마라 이 소리입니다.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는 게 이제 제일 요즘 신고 많이 들어오는 거라더라고요. 쭉 이렇게 나열해서 날아갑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스타링크 위성들입니다. 그래서 현재 궤도에 3,000개 이상이 이제 떠 있다고 그럽니다. 그리고 이게 최대 14,000개까지 이제 올라가게 되는데 지금도 계속 쏘아 올리고 있죠. 그래서 이게 이제 지구상 저궤도에 계속 이렇게 떠서 이제 다니고 있고, 뭐 잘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때 우크라이나의 통신망이 다 파괴가 됐는데 스타링크를 통해 가지고 상당히 이제 도움을 많이 받고 있다. 그래서 머스크가 주니 많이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눈에 보시기에는 정말 이거 UFO 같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사람들이 아주 많이 사진도 찍습니다. 근데 이런 특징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도 신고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착각 많이 하는 게 이제 flare입니다. Flare. Flare라는 거는 이제 아주 밝은 빛을 내는 광원을 이제 그 군사용이나 또는 이제 탐사용으로 이렇게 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크게 보면 두 종류가 있는데 지금 여기 아래쪽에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은 주로 아마 뉴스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어디 배가 침몰했거나 이러면 거기에 이 flare를 비행기에서 쏩니다. 그리고 여기에 자세히 이제 안 보면은 모르는데 낙하산이 달려 있어요. 그래서 아주 천천히 이렇게 내려오죠. 1시간에서 2시간 정도 천천히 내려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디 뭐 어선 실종이 됐거나 이러면은 야간에 수색할 때 요것들을 이렇게 팡팡팡팡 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이거를 그 앞에서 보면 이렇게 먼지가 보이는데 연기도 나고 이러니까 만약에 멀리서 이렇게 보면 이거 뭐 이상한 게 계속 1시간 동안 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게 또 아, 이거 UFO다 <laughs> 이렇게 해서 또 이제 신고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이런 특징들이 있다라는 걸 참고하시면 되고요. 이런 flare 말고 사실 군사용으로 쓰는 거는 이런 겁니다. 그래서 비행기에서 미사일을 저기 쏘게 되면 대부분 이제 그 미사일의 특징이 열을 추적해서 열 추적을 가지고 이제 비행기를 때리는 겁니다. 그래서 열원을 이제 따라가는데 이 옆에다가 flare를 이렇게 짜라라락 쏘게 되면 비행기에서 나가는 여기 엔진에서 나가는 그 열보다 이게 지금 더 밝죠. 더 열이 높죠. 그러면은 미사일이 이 비행기를 맞추는 게 아니고 이쪽에 맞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탑건이나 이런 영화 보시면 이 flare를 방사하는 장면들이 아주 잘 나옵니다. 근데 이제 이게 미사일을 계속 쏘면 flare를 몇 번 하면 이제 이게 flare 다 떨어지니까 그 다음은 이제 몸으로 때워야 되는 거죠. 아무튼 이런 것도 지상에서 보면 뭐 이상하잖아요. 뭐가 군집적으로 막 빛이 샥 나타났다가 갑자기 확 사라지거든요. 그러면 이게 이제 아 이것도 UFO 뭐 떼가 나타났다 <laughs> 이러고 이제 또 신고하고 막 난리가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사실은 이제 그런 UFO는 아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contrail이라고 하는데 이게 이제 주로 항공기의 엔진 배기가스 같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비행기가 아주 고고도에서 날고 있는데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늘에 항적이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게 이제 주로 배기가스가 이제 기압 변화로 인해 가지고 수증기가 맺히든지 이런 건데 이게 또 낮에 볼 때는 아 비행기도 보이고 뭐 이게 잘 보여요. 근데 밤에 보면 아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뭔가 하얀 띠 같은 게 이제 쭉 만들어지는 겁니다. 아 그러면 이게 또 UFO가 아닌가 하고 이제 신고를 많이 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상당히 이제 그런 신고가 많이 들어오는 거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페이퍼 랜턴이라고 이제 돼 있는데 뭐 한국어로 하면 이제 종이로 된 우리 그 등이죠. 그래서 아마 여기 대만이나 이런 데 여행 갔다 오신 분들은 뭐 진관선이 어디니 뭐 이렇게 가시다 보면 연등 날리는 거 있어요. 그래서 한국에서는 이게 잘못 날리면 불이 많이 나기 때문에 산불이 나기 때문에 거의 지금 법적으로는 안 되는데 그쪽에 가시면은 이 등불을 날립니다. 근데 이게 가까이서 보면 내가 날리고 뭐 옆에 있는 사람들이 다 날리는데 이제 아니까 상관이 없는데 이것도 멀리서 보면은 그냥 이런 것들이 막 날아가니까 하늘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아까 서 소장님 거기 영상에도 뭔가 이렇게 하늘로 쭉 올라가는데 그것들이 이런 거에 일종일 수 있다. 요거는 이제 특히 안에 불을 켜거든요. 등불을 켜기 때문에 뭔가 안에서 빛이 이렇게 크게 나오는 것처럼 보이는 거죠. 요거 추진 연료가 나오면서 이거 아마 2년 전인가요? 우리나라에서도 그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로켓 쐈는데 이상하게 뭔가가 막 모양이 희한한 이런 것들이 나와서 신고가 엄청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이제 로켓이 발사될 때 그 아래쪽에 형성되는 뭐 아까 contrail하고 좀 비슷한 거죠. contrail하고 비슷한 그런 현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비행기, 제일 많은 게 이제 비행기인데 여기 보시면은 비행기가 이렇게 깜빡깜빡하면서 뭐 반짝반짝거리면서 날아가죠. 근데 이게 저기 위에 떠 있으면은 아까 뭐 거리도 잘 모르고 뭔가 이렇게 날아가니까 사람들이 이제 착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떤 비행기는 이렇게 불빛을 깜빡거리기도 하고 색깔이 다른 것도 있고 그래서 이런 것도 신고가 많이 들어오게 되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이슈가 되는 게 바로 이 드론이죠. 아까 제가 처음 UFO랑 뭐 이렇게 일반 비행기의 이런 모양이 틀리다고 하면서 제가 설명드릴 게 뭐 좌우로 가고 아래 위로 가고 지그재그로 간다고 했는데 사실 이 드론이 어느 정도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거든요.
이 드론은. 그래서 기존에 이제 드론이 크게 보면 두 종류의 드론이 있어요. 어떻냐면 하나는 이제 고정익 드론이라 그래서 날개가 고정돼 있는 우리 비행기 같은 거고요. 최근에 이제 드론이라고 하면 이제 쿼드콥터 형태의 날개가 고정되지 않고 회전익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회전익 같은 경우는 특히 이렇게 아래 위로 움직인다든지 좌우로 움직인다든지 계속 한 자리에 떠 있는다든지 그런 현상을 이제 우리가 만들어낼 수가 있다. 그래서 미국의 어떤 그 특정 동호회에는 UFO처럼 보이는 드론을 만드는 경진대회도 있어요. 그래서 그것들 때문에 또 사진이 막 찍혀가지고 또 올라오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것도 뭐 하나의 그런 문화, 뭐 재미로 아까 저 최기혁 박사님 말씀하셨지만 좀 재미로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드론 같은 경우는 사실 판단하기가 상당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최근 들어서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서치라이트인데, 이 지상에서 이런 레이저 포인터 같은 걸 쏴도 이렇게 기둥같이 보이고, 특히 이제 밝은 불빛을 하면 하늘에 뭔가 이렇게 허연 것들이 막 둥둥 떠다닙니다. 그래서 이게 밤에 보면 정말 리얼하게 이제 둥둥둥둥 떠다니거든요. 그래서 이게 꼭 어떤 UFO의 모양 같은 것처럼 이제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의 형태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게 이제 운석이죠, 운석. 운석이 이렇게 오다가 보통은 오다가 다 타버리니까 이제 끝나버리고요. 어떤 거는 여기서 폭발을 하기도 하고 어떤 거는 이제 지상까지 내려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사실은 이제 뭐 우리 같은 좀 이렇게 관심 있는 분들은 보면 뭔지 금방 아시는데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은 와, 이거 우주에서 뭐가 날아왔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신고가 많이 들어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이 우주 쓰레기들인데요. 이게 이제 ESA라고 그 유럽 우주항공국에서 이제 그 만든 자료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는 게 점 같은 게 보이는데 이게 전부 다 우주 쓰레기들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떠 있는 인공위성보다 죽어 있는 인공위성이 몇 배가 더 많아요, 지구 상공에. 그래서 사실은 이 죽어 있는 것들은 햇빛을 받으면 반짝거립니다. 그래서 이 죽어 있는 것들은 항적 표시도 또 잘 안 돼요. 이미 죽었기 때문에 별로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신고가 또 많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이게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이거를 청소하는 로봇 뭐 이런 거를 아까 이제 최 박사님 말씀하셨지만 이제 그런 거에 대한 수요가 또 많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하나의 UFO로 오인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저도 많이 본 것들인데 이런 구름 같은 겁니다. 그래서 약간 뭐 UFO처럼 생긴, 꼭 보면 이 원반처럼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실제로는 구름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형태의 구름만 또 모아놓은 사진들이 있습니다. UFO로 오인하기 쉬운 구름만. 그래서 그것만 해도 뭐 몇백 페이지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이런 것들도 상당히 오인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구상번개라고 하는데 볼 라이트닝이잖아요. 그러니까 볼이 이제 공이니까 여기 보시면은 아무 다른 데 주위에 없는데 이게 공처럼 생겨가지고 얘가 막 굴러다녀요. 여기 보시면 철도 길을 막 넘고 막 굴러다닙니다. 이게 이제 번개의 일종이에요. 그래서 이제 볼 라이트닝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현재까지도 과학적으로 뭐 정확하게 어떻게 발생해서 어떻게 사라지고 하는 것들에 대한 분석은 안 돼 있어요. 다만 자연현상으로 지금 발견이 많이 되고 있죠. 그래서 아마 볼 라이트닝이라고 유튜브 같은 데 검색하시면 여기 이런 사진들을 많이 리얼하게 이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것도 그냥 처음 보면은 어이 뭐 이상하게 이런 게 공이 막 굴러다니니까 <laughs> 외계에서 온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 거죠.
저거는 CG예요, CG.
예.